총리님, 저는 윤석열 정권을 세 가지 성격으로 규정합니다. 첫째, 뉴라이트 친일 정권. 둘째, 김건희 여사 성역 정권. 셋째, 장병들의 생명과 안전을 포기 정권입니다. 총리님, 대한민국은 1945년 8월 일본으로부터 독립해 1948년 8월 건국한 나라입니까?
저는 그 건국에 대한 개념은 건국은 1919년 3.1운동 임시정부 수립, 1948년 정부 수립 이후에 산업화, 민주화를 거쳐 이어져 온 과정으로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라 한다는 헌법 정신에 비추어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을 이루는 때가 진정한 건국이 완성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총리님, 우리 국가의 헌법이 규정한 정체성에 대해서 뚜렷한 입장을 여기서 명확하게 말씀을 하지 않고 헌법 내용을 전체를 요약하시는 모습을 보고 다소 실망스럽습니다. 총리님, 제 발언을 잘 들어보십시오. 대한민국에 관한 국제법과 국제관행은 일관되게 대한제국과 대한민국을 동일 국가로 간주해왔고 대한제국의 모든 행위가 대한민국의 승계됨을 인정해왔습니다. 첫째, 대한제국과 수교한 미국과 영국 등 모든 서방 국가는 대한민국이 대한제국과 동일한 국가라는 전제 아래서 한미수교 120주년, 한영수교 120주년 등으로 수교 기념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둘째, 국제사회는 대한제국이 1910년 이전에 체결한 6개의 다자조약과 관련해 이 조약들이 대한민국에 계속 적용된다고 간주해왔습니다. 셋째, 1919년 6월 18일 이승만 대통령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일본 국왕에게 공식 문서를 보냈습니다. 넷째, 1948년 9월 1일 대한민국 정부 관보 1호의 발간 연도가 대한민국 30년으로 표기되었습니다. 다섯째, 우리 헌법은 전문에서 대한민국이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했음을 명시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국가로서 소멸된 것이 아니라 법적으로 계속 존속해 왔습니다. 다만 일본에 의해 일시적으로 불법적인 강점 상태가 있었을 뿐입니다. 대한민국은 1945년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신생 독립국이 아니라 일본에 의해 일시적으로 일부 제한됐던 주권을 회복한 것입니다.
총리님, 일제강점기에 우리 국민의 국적은 일본이었다고 발언한 김문수 노동부 장관은 헌법이 정한 국가의 정체성을 부정했습니다. 김문수 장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건국에 대해서 여러 또 그 다른 의견을 가진 분도 계실 수가 있듯이 그 문제에 대해서도 조금 그 다른 의견을 가질 수 있는 분들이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의 그 대한 국민들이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었다 하는 것을 부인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총리님은 국무총리로서 국무위원들을 통한해서 대통령을 보좌해야 되지 않습니까? 헌법이 정한 국가의 정체성을 위반한 장관에 대해서 마치 일반 국민의 한 사람인 것처럼 취급하는 것은 옳지 않은 태도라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개인적으로 의견을 가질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총리님, 광복절은 국민 통합의 날입니다. 그런데 이번 광복절은 독립운동 단체들이 정부 공식 행사와 별개로 기념식을 따로 가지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뉴라이트 인사인 김영석 독립기념관장 임명이 그 원인이었습니다. 그뿐입니까? 대통령의 광복절 경축사에는 일제강점 관련 내용이 이런 방구도 없었습니다. 김태효 국가안보실 1차장은 중일마 논란을 부른 충격적인 발언까지 하였습니다. 오죽하면 일본 언론조차 이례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총리님, 최근에 임명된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이곳에 앉아 계신 김영호 통일부 장관, 이분들 뉴라이트입니까? 아닙니까?
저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많은 분들이 라이트다, left다 이거 따지는 거 그것이 그것보다는 국가가 발전하는 위로 올라갈 것이냐 밑으로 내려갈 것이냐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너무 이렇게 이념적으로 국민들을 가르고 갈라치고 너는 라이트다 너는 left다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우리 국가를 위해서 정말 진정으로 큰 기여를 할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총리님, 저는 총리님께 따져달라고 물었습니다.
그거는 개인적인 생각으로서 가지고 있는 것이죠.
김낙연 한국학중앙연구원장, 허동현 국사편찬위원장, 박지향 동북아 역사재단 이사장 등 대표적인 3대 역사기관장이 모두 뉴라이트 성향입니다. 그 외에도 역사 관련 기관 곳곳에 뉴라이트 인사가 대거 포진되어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일본조차 놀라게 한 강제징용 피해배상금 제3자 변제안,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방치, 사도광산 유네스코 등재, 독도 조형물 철거, 한국학력평가원의 고등학교 역사교과서 검정 통과, 끝이 없습니다. 총리님, 이래도 친일 정권 아닙니까?
지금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 사항들은 전혀 친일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과서에 대해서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저 교과서를 만드는데 어떤 사람이 그거를 친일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사도광산에 대해서 외교부가 그렇게 어렵게 열심히 협상을 해가지고 그러한 그 전시물도 다 과거와 달리 2015년과 달리 미리 전시를 하도록 다 만들었는데 어느 누가 그거를 친일 정권이라고 하겠습니까? 그것도 역시 정말 우리 국가를 위해서 도움이 안 되는 가짜 뉴스의 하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외교권을 행사해서 헌법의 국가 정체성을 지키고 검정권을 행사해서 우리 학생들에게 바른 역사를 가르치라는 이 요구를 총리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고 대단히 실망스럽고 가짜 뉴스를 가짜 뉴스라고, 그러니까 진실을 가짜 뉴스라고 한 것이 바로 그 가짜 뉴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계속 묻겠습니다. 총리님, 친일 반민족 행위 찬양 인사에 공직임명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저는 그거는 그 자리를 감당할 수 있느냐 하는 것도 중요한 고려사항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광복절을 앞두고 8월 14일 친일 반민족 행위 찬양자 공직임명 방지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친일 반민족 행위를 찬양한 사람을 공무원 등의 임명 위촉하거나 그런 법인 단체 기관에 예산을 지원하지 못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총리님은 이 법률안에 대해서 어떤 견해를 가지고 계십니까?
굉장히 신중하게 검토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죠?
이러한 생각이 확정적으로 어떤 하나의 이데올로기나 개념으로서 확정이 돼가지고 이분들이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가지는 것이 중대하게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영향을 받거나 국가를 위해서 해를 끼치는, 앞으로 우리 의원님들이 좀 면밀하게 봐주십사 하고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느냐 하는 거를 오히려 좀 감시하시고 점검하시고 하는 게 더 중요한 일이다. 이걸 국민을 갈라치고 색깔을 칠하고 이런 거는 저는 별로 바람직한 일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가의 정체성을 반하는 그런 발언을 했던 사람들, 그걸 공직으로 취임하겠다는데 더 이상 무슨 이유가 필요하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총리님, 채해병 사망 사건은 대통령실의 누군가가, 특히 대통령이 사건을 축소 은폐하는 데 관여했느냐, 이것이 핵심이고 국민은 대통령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국방의 의무는 국가의 존립을 위한 매우 중요한 기둥입니다. 우리 청년들은 청춘을 담보로 국방의 의무에 성실히 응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국가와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은 장병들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할 의무가 있습니다. 당연히 군 통수권자는 철저히 이 사건의 진상을 규명할 의무가 있습니다. 총리께서는 진상규명이 철저히 이루어졌다고 보십니까?
채 해병 사망 사건은 젊은 해병대 병사가 대민 지원을 나가 급류에 휩쓸려 안타깝게 사망한 사건입니다. 그 원인과 책임 소재를 규명하기 위해서 민간 경찰의 사건을 이첩하는 과정에서 국방부 장관의 정당한 지시에 대해서 전 해병대 수사단장이 항명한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실과 국방부에서 부당한 외압과 사건 은폐, 축소는 없었다는 입장을 여러 차례 밝힌 바 있고 그 입장을 존중합니다. 현재 수사기관에서 수사 중이기 때문에 사실관계가 명백히 밝혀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진상규명을 할 의지가 없거나 대통령이 축소 은폐에 관여돼 있다면 국방의 의무를 대통령이 부셔버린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회에서 채해병 특검법이 다시 발의되었습니다. 총리께서는 이번에도 대통령께 거부권을 건의하시겠습니까?
이 부분은 저희가 여당과도 협의를 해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일가에게 무혐의를 주기 위한 면죄부쇼가 벌어졌습니다. 그야말로 김건희 성역 정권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검찰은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해 무혐의 결론을 내렸고 수사심의위원회 역시 예상대로 불기소 처분을 권고하였습니다. 검찰은 휴대전화 압수수색이나 통신영장 등 기본적인 수사조차 없었습니다. 이른바 황제조사를 상납했습니다. 총리께서는 황제조사 적절하였다고 보십니까?
이 모든 것은 검찰에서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검찰은 김건희 여사가 받은 대가성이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김창준 전 미하원 의원의 국립묘지 안장, 국정자문위원 임명 등의 청탁을 받았고 대통령실 행정관과 청탁인 간의 통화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명백한 사건을 어떻게 무혐의 처리할 수 있는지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 수사심의위원회는 반대 당사자인 최재형 목사의 주장을 듣지도 않았습니다. 총리님은 납득이 되십니까?
모든 것은 엄격하게 법에 따라서 수사되었고, 그리고 수사심의위원회 회부돼서 논의된 것도 모든 법과 규칙에 따라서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총리님, 검찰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무혐의 처리한 것은 혹시 윤석열 대통령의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를 없애주기 위한 것 아닙니까?
그것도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총리님, 감사의 표시라면 총리님의 배우자께서 당당하게 디올백을 받아도 되는 것입니까?
저는 그런 가정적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하는 것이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총리로서 전국의 공무원들에게 김건희 여사 본받지 말라, 디올백 같은 선물 받지 마라, 그런 말씀을 할 용기가 없으십니까?
그것도 그런 가정적인 것을 전제로 해서 얘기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들어가셔서 좋습니다. 법무부 장관 나와주십시오. 네, 장관님, 1 더하기 1은 2입니다. 마찬가지로 청탁 더하기 금품은 알선수재죄입니다. 이건 수사의 공식입니다. 공식에 어긋난 답은 오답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법률 이론은 꼭 수학 공식처럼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동시에 여러 사건이 있을 때 한 재판부에 병합하여 합쳐서 재판하는 것을 동시심판의 이익이라고 하고 이것은 형법에서 보호하는 일반 원칙입니다. 동의하십니까?
기본적으로 동의합니다.
지금 백현동 사건이 기소된 지 10개월이 지났는데 아직도 검찰은 변호인들에게 증거 기록을 내주지 않고 있습니까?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검찰의 수사 지연 아닙니까?
재판 과정에 어떤 사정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잘 알지를 못하겠습니다.
예, 들어가셔도 좋겠습니다. 총리님 나와주십시오. 예, 총리님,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2년 4개월이 지났습니다. 눈 떠보니 후진국이 되었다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왜 이런 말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들어는 봤습니다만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태원 참사, 오송 지하차도 참사 때 총리님, 윤석열 정부에서 장관 중에 누가 책임을 졌습니까?
장관만이 책임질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차관급을 정치적 책임을 지웠습니다.
민생이 힘든 이때 이념 논쟁의 가장 한복판에 있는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보는데 총리도 동의하십니까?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야당은 이념이 달라서 함께 할 수 없는 존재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협치의 대상이죠.
불통의 정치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야당 대표는 물론이고 여당 대표마저 만나지 않고 있습니다. 국회의 비판이 두려워서 국회 개원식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1987년 개헌 이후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대신 이날 대통령은 김건희 여사 생일 만찬에 참석했습니다. 이에 대한 총리의 생각을 말씀해 주십시오.
대통령님께서 개원식에 참석하지 않으시면서 하신 말씀은 국회가 좀 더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얘기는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그러한 법률을 일방적으로 통과시켜서 계속 정부에 이송하는 것, 그런 것들도 정상화의 하나의 요인이다. 정상화해야 할 하나의 그런 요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회 개원식에 참석하지 않으면서 국회 협조를 요구하는 것은 염치 없는 일이고 진정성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견해는 어떠신가요?
국회도 대통령에 대한 그러한 그 정상화를 통해서 대통령에 대한 하나의 그런 적절한 그런 대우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4월 총선 이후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줄곧 20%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의료 대란, 경제 폭망, 민생 파탄 누구 탓입니까? 불통, 무책임으로 무너진 국정을 책임지는 길은 전면적인 국정쇄신과 내각 총사퇴뿐입니다. 총리님, 내각 총사퇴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말씀하신 그러한 지지율, 그걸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하겠다. 정치적으로 아마 그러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역사에도 정말 지지율은 낮지만 훌륭한 일을 하고 업적을 남기시고 그리고 대통령직을 완수하신 분들도 여러 분 계십니다. 너무나 그렇게 그 지지율에 의존을 해가지고 하게 되면 경우에 따라서는 국민들을 위해서 한다고 하지만 어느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 국가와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일률적으로 해가지고 모두 다 이 지지율에 다 맞춰라. 그렇게 하는 거는 정말 무리한 주장이다. 저는 도저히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제가 모셨던 노무현 대통령도요, 재임 중에 한미 FTA 타결하고 제주 해군기지 건설하시면서 굉장히 지지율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지금 국민이 평가하는 거는 한미 FTA와 제주 해군기지를 그러한 반대를 겪어가면서 본인의 지지자들이 떠나는 거를 겪으면서 그 일을 해낸 거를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를 안 한 대통령을 평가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너무 일률적으로 단순하게 아, 이거는 지지율이 높으니까 좋은 것이고 이게 대통령이 갈 길이다. 반드시 그렇게 대통령에게 강요하지 마십시오. 대통령님은 대통령님대로 필요한 일을 하실 거고 국가와 민족과 우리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하실 겁니다. 어느 대통령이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잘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됐습니다. 충분히 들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모셨기 때문에 저는 총리님의 마음속에 노무현의 정신이 있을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발언을 듣고 보니까 노무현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을 동급으로 평가하셨는데 대단히 실망했습니다. 저의 실망은 총리님도 결국 관료 중에 한 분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들어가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야 합니다. 법 앞에는 모두가 평등합니다. 나라를 운영하는 고위공직자라면 헌법이 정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 당연한 의무를 위반한 윤석열 정권을 꾸짖어 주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